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한 신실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신실한 사람들. 오늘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에서는 크게 세 시대로 구분하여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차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했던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를 따랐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것이 1절에서 9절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시면 한 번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또 한 번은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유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이렇게 통일하게 되면서 그 유다 백성들에게 해방령을 내리고 고향으로 돌아가면 된다라고 할 때, 그때 첫 번째로 그 한 5만 명 가까이를 이끌었던 그 대표가 유다 총독으로는 스룹바벨이고 대제사장으로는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는 표현이 계속 나오는데, 어디 가면 그 표현이 안 나오고 스룹바벨과 예수아라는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이상 안 했습니까? 예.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 표기 방법인데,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전과 후에 이 표기 방법이 다르는데, 바벨론 포로 전에는 여호수아라고 했던 것을 바벨론 포로 후에 고국으로 돌아갈 때는 예수아로 이름이 바뀌었던 것입니다. 부르기를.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전에는 스룹바벨, 여호수아라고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을 바벨론 포로 후에는 스룹바벨과 예수야 이렇게 이런 표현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나 예수야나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가 구원이시다라는 표현입니다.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그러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 예수님 이름도 여러분 비슷하죠? 예수님의 이름이 어디서 온지 아세요? 여호수아 이름, 그 이름이 예수야, 예수와 그 다음에 예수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우리 예수님 이름이 구원자라는 뜻 아닙니까? 그런 뜻이죠. 아무튼 이 학개와 스가랴에 보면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런데 에스라와 느헤미야에서는 스룹바벨과 예수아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여호수아와 예수아는 같은 동일 인물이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라고 하면 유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과 또 대제사장 여호수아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1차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귀환했던 그 스룹바벨과 그 대제사장 예수아를 따랐던 제사장들의 이름이 1절에서 7절까지 나와요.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1절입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 거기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스룹바벨은 여러분 돌아올 때 그 유다를 다스리도록 총독으로 세워져서 왔던 것이고, 또 종교 지도자 대표는 이제 대제사장이죠. 그 사람은 예수아. 자, 스알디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먼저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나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3절 스가냐와 르홈과 므레못과 4절 잇도와 긴드도이와 아비야와 5절 미야민과 마아다와 빌가와 6절 스마냐와 요아립과 여다냐와 7절 살루와 아목과 힐가야와 여다냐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따라서 함께 왔던 제사장들의 이름을 지금 여기 기록하고 있는 거죠. 또 8절과 9절은 대제사장 예수아 여호수아를 따라 고국으로 돌아왔던 레위인들의 이름을 말하는데 8절과 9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이게 성가대를 찬양대가 있을 때 맞은편에 서로 이렇게 서서 뭐 지휘를 한 것인지 또는 뭐 같이 또 합창을 서로 부르는 것인지, 아무튼 맞은편에서 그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주전 587년에 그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고 무너지고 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 후에 주전 538년경에 1차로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예수아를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무너진 성전과 그 예루살렘의 영적 기초를 다시 돌아와서 세우죠. 이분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 그 성전을 솔로몬 성전보다는 못하지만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 것이죠. 그러니까 제1세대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1차로 귀환했던 대제사장 예수와 여호수아로부터 시작해서 약 150년에서 200년에 걸쳐 이어졌던 대제사장 가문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 10절에서 11절이에요. 또 10절에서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아, 다시 예수아는 여호수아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예수아는 요아김을 낳고 요아김은 엘리아삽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느니라. 여러분, 우리도 우리 고조 할아버지부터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또 이렇게 아들, 손주 이렇게 흘러가듯이 이렇게 여호수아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그의 아들 누구를 낳고 또 그 아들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이렇게 이어져 내려왔다는 거예요. 대제사장 가문이 이어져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명은 대제사장 예수아의 아들 요아김 때부터 느헤미야 때까지의 지도자 이름이 쭉 나옵니다. 그것이 12절에서 21절까지에서는 예수아의 아들, 그 여호수아의 아들 요아김 때에 활동했던 제사장 가문의 그 족장들의 이름이 나오고요. 그리고 22절에서 26절까지는 엘리야십 시대 이후에 레위인 족장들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레위인들은 다윗의 길을 따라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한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에스라가 활동했던 그때 때에도 겹쳐서 일했던 사람들임을 오늘 말씀을 말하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여기 보면 이렇게 진짜 보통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잘 모르는, 또 낯설고 그러죠. 근데 보통 사람들의 이름이 쭉 이어서 나오는데 사실 보통 사람이지만 이들은 그 당시에 그 가문의 그 지파의 대표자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인물들이죠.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워낙 유명한 이름을 많이 늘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요셉, 다윗, 또 뭐 요나단, 또 다니엘 이런 사람들만 늘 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생소하고 낯설은 이름이죠. 보통 사람들 이름처럼 여겨져요. 근데 사실 이 사람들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의 그런 인물됨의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100년 후, 300년 후 되면 우리 후손들이 우리 이름을 알까요? 또 우리 이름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아마 내 생각에는 우리 주명수 목사님과 그와 함께하는 몇몇 사람들 이렇게 아마 이름이 정리되지 않을까요? 그러겠죠. 사실 보통 사람들의 이름처럼 여겨지는데 이 사람들은 사실 우리들의 모습과 같고 우리들의 가정과 가문과 같은 그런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낯설고 생소한 것 같은 이 이름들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 친근함을 줄 수 있어요. 아, 이 사람들은 우리 정도의 사람들인데 여기에 지금 이름이 기록되어 있구나. 그래서 가정 또 가문 이름이 이렇게 세세하게 누구누구 집안에 누가 있었고 누구누구 집안에 누가 있었고 누구누구 집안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이런 인물들이 있었느니라, 이런 표현 방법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이 무엇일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두 가지 정도인데요. 먼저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유다 백성이 범죄하여 주전 587년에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 혼돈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그 가문을 지키시고 때가 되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수 있었겠지만 그 후손들의 명맥을 이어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나오는 이 이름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기 백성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후손들의 명맥을 지켜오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죠. 그 백성들 가운데 늘 함께 하셔서 그들의 후손들의 명맥을 지켜오신다는 거죠. 또 하나 오늘 말씀에서 말씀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 두 번째는 혼돈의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한 신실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전 587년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유다 나라가 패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잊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절망과 혼돈 속에서도 끝까지 신앙의 명맥을 지켜간 무명의 가정과 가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불신 세상 한복판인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 경외의 신앙을 소박하게 지켜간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때가 되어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때 후루터기와 같은 역할을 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이었는데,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그 어느 시대보다 풍요롭고 번영하는 시대를 살고 있죠. 그런데 영적 기상도는 또 우리나라 기독교가 전파된 이후로 가장 빈약하고 위태롭고 영적 혼돈의 시대 가운데 놓인 것이라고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으로는 정말 풍요롭고 번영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 또 영적인 면에서는 점점 더 빈약해져 가고 또 영적인 혼돈도 더 깊어져 가는 상황 속에 놓인 것이 우리 시대의 크리스찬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대는 자연스럽게 신앙을 버려도 될 수 있을 법한 시대입니다. 주일날 교회를 안 나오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지 않고 내가 추구하는 것에 둬도 괜찮을 수 있을 만큼 영적으로 많이 해이해진 시대라고 저는 여겨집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강단에서 목사도 주일 성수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하면 고리타분한 목사로 여겨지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를 틈타서 제가 영적 지도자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고 떠나는구나 하는 걸 내가 느껴요.
여러분, 이전과 지금의 그 하나님과 예수님이 중요하시다는 것이 달라진 것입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 피조물 인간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는 것이 달라진 겁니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단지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식어졌고 또 이 세속적인 세상 속에 함몰돼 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영적 기상도는 더 빈약해져 가고 또 혼돈의 시대가 되는 때인데 정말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 경외의 신앙, 예수 신앙 공동체로 잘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들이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 자손들에게 신앙을 잘 전수해 가야 하겠습니다. 아마 누군가는 그런 하나님 경외의 신앙을 이 어려운 시대도 그것을 생각하면서 지켜내가는 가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정은 다음 시대에 이 땅이 영적 부흥을 이루게 될 때 그루터기와 같은 그러한 가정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바벨론 포로 이후에 돌아왔던 그 믿음의 가문들, 또 그 후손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참 낯설고 생경하고 우리가 잘 알지 못한 사람들의 그런 이름들이 쭉 나오지만 사실 이 사람들은 바로 보통 사람들인 우리와 같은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그 영적으로 혼돈 가운데 있고 절망적인 그 시대에도 변치 않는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름으로써 하나님의 영적 부흥의 시대에 그루터기와 같은 인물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의 삶의 상황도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롭고 번영하는 세상에 되어가고 있지만 영적인 기상들은 더욱더 빈약해져가고 믿음을 잃어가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 피조물의 인간의 소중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세상에 따라서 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참된 신앙을 지켜가는 그러한 여호와 경외의 신앙과 그 가문을 세워가겠다는 그런 결단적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영적 부흥을 일으킬 때 우리의 가정들이, 우리의 교회가 주님 어두운 세상을 밝히 빛을 발하는 그러한 등대와 같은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